남편하고 둘이 있을 때는 뭘 해먹지 않잖아요. 누가 와야 해먹잖아요. <laughs> 산지 한 20년 넘은 것 같아요.
하나 나 줘.
그 아니지. 왜냐하면 여기에 완전 스테디셀러이면서 언제나 잘 팔리는 게
네, 안녕하세요. 메종레아 가족 여러분, 우리 메아리들. 자, 오늘은요, 아침 일찍 제가 코엑스몰에 나와 있는데 자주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권은순 공간 연출 디자이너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메아리들과는 굉장히 친숙한 그런 관계죠. 저도 자주 브랜드를 굉장히 좋아하고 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25년이나.
<laughs> 그럼요. 25년 넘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브랜드잖아요. 한국에서 만든 브랜드니까 우리 실정에 맞는 아이템들이 딱 있죠.
아, 여기서 꼭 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들을 소개를 좀 해주세요.
집어서 소개하는 걸로. 네.
오늘 또 지갑이 또 많이 얇아질 것 <laughs> 같은 생각이 드네요.
<laughs> 열리는 거지. <laughs>
우리가 오픈하기 전에 휙 가서 한번 좀 물건들 좀 고르고 소개를 좀 하도록 할까요?
네.
빨리 들어가 보죠.
<laughs>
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여기 지금 주방 그 도구들이죠. 국자라든가, 예, 뒤집개.
여기에 사실 우리 집에 있는 게 몇 가지 있어요. 근데 산지 한 12년 이상 됐어요.
아, 본 것 같아요.
우리 집에 있는 게 지금 요거, 이 뒤집개, 그다음에 요거 집게.
아, 집게.
요 집게가 왜 달걀이라든지 동글동글한 거 요런 거 찝기 어려운 거 찝기 너무 좋아요.
맞다.
그리고 일단 쉐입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
아, 달걀 푸는 거.
달걀 푸는 건데 요 라인이 너무 예쁘잖아. 예. 러닝 아이템이라고 항상 있는 건데 사진도 너무 예쁘게 잘 찍어 놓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막 컬러풀하거나 이렇게 고무 재질로 돼 있는데 정말 요게 주방에 쫙 걸려 있으면 아주 주방이 심플하고 세련될 것 같아.
예. 그쵸. 네.
나 오늘 사야 되겠다.
<laughs>
<laughs> 어디서 샀나 했더니 여기서 샀구나.
여기는 이제 밀폐용기들 많이 있는데 대부분 밀폐용기들이 사실 비슷비슷하잖아요.
아.
요새 좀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는 요 스테인리스 밀폐용기를 많이 써요.
아. 이게 좀 건강에 좀 도움이 되니까.
환경에도 좋다 그러고 건강에도 좋다 그러고, 그래서 요게 사이즈별로 있고, 마음에 드는 거는 우리 보통 요런 용기들 보면 여기에 요렇게 파란 띠나 노란 띠나 이런 거를 둘러 놓잖아. 왜 항상 두르는지는 난 모르겠어요. 없어요, 그게. 그래서 깔끔한 게 좋아요.
아, 그렇다.
그래서 요 자주의 그 장점이라고 하면 우리 공간에 갖다 놨을 때 우리의 공간을 해치지 않는 거. 보관 용기지만 보관 용기 하나도 깔끔해야지 냉장고 열었을 때 기분도 좋고, 저는 그런 점에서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냄비나 요런 후라이팬 요런 종류들도 사실 엄청 깔끔해. 저는 이런 것도 좋은데 군더더기 없잖아요.
어머, 이거 너무 멋있다. 진짜, 진짜.
그치? 좋은 건 뭐냐면 인덕션이든 가스레인지든 해서 요거 채로 서빙했을 때 요게
아, 그렇다, 그렇다.
그렇게 쓰는 거예요.
프라이팬으로도 쓸 수 있고 냄비로도 쓸 수 있는 거지.
그런데 근데 이제 요런 그 스테인리스 후라이팬은 쓰는데 자기가 좀 연습이 필요해요. 안 붙게 하기 위해서.
그렇지.
그래서 보통은 요런 데다가 스파게티라든지 뭐 스튜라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의 물기가 있는 요리를 할 때 더, 그렇죠, 편하게 할 수 있고, 이거는 어쨌거나 가스도 되고 인덕션도 되고 오븐에도 들어갈 수 있고.
그렇지, 그렇지. 아, 냄비식으로 쓰자. 언니, 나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기왕이면 큰 게, 네.
큰 거?
왜냐면 우리 윤영미 아나운서는 남편하고 둘이 있을 때는 뭘 해먹지 않잖아요. 누가 와야 해먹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큰 게 좋죠. 그리고 이제 여기 좋은 게 스파게티 이것도 사이즈
아, 요걸 딱 면으로 이렇게 딱 올리는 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네.
근데 요거는 자주 해먹는 사람, 우리 정도 해먹는다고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집 집게가 요거예요. 딱 집기가 편해. 보통 요런 다른 집게보다 좀 크고 동글동글해서 잘 안 집히는 것들, 그런 거 하기 너무 좋고, 이런 작은 국자들 있잖아요.
샐러드 같은 거?
어쨌거나 요런 거는 좀 약간 부엌용 같이 생겼잖아요. 디자인이.
그렇지.
부엌에서 쓰는 작은 국자, 테이블 위에서 쓰는 작은 국자가 저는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덜어먹는 용도로 자주 쓰는 서빙 스푼, 요게 9,900원이고 요것도 9,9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사실 나는 요런 국자도 있거든요. 요런 거 살 때는 사실 꼭 두 개를 사.
하나만 줘.
그 아니지. 왜냐하면 4명일 때까지는 한 개면 되는데 6명, 8명이면 똑같은 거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니 요거는 더 작은 거 덜고 이럴 때. 저 우리 집에 이것도 있어요.
그건 뭐예요?
요거는 뭐냐면 뭔가 걸르고 싶을 때 걸러지는 깔때기예요. 걸르는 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싹 빼면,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거 산지 나 이것도 한 7, 8년 전에 산 것 같거든요.
참 머리 좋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난 사실 계량 스푼을 집에서 요런 모양을 쓰거든요. 우리 보통 계량 스푼들은 이렇게 여러 개가 달려 있잖아.
그렇지. 한 5개씩 막 있지.
근데 여기는 네, 근데 요거는 지금 딱 한 개로 다 해결이 돼요. 요 계량 스푼도 7,900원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요렇게 그릇을 세트로 아예 만들어 놨어요.
아.
딱 요렇게 해서 밥그릇, 국그릇, 반찬 요렇게 해서 한 번에 딱 되게.
진짜 혼자 사는 사람?
혼자 사는 사람 너무 좋지.
자취하는 학생들?
요게 35,900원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국수 먹을 수 있는 면기 세트. 그리고 이제 요거를 요렇게 샀는데 내가 면기만 따로 사갖고 여기다가 딱 넣으면 면기 세트가 또 되니까. 이거 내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이거 뭐냐면 검은색 돌.
아.
요거 너무 좋아.
아.
안주 담기, 치즈 트레이 뭐 이런 걸로도 좋고, 요게 동그란 거 또 네모난 것도 있잖아요. 뭐 안주 같은 거 놓을 때 요렇게 놔도 되고 이걸 요렇게 놓잖아. 그럼 너무 예쁜 거지. 어떨 땐 길게도 놓고. 요게 근데 가격도 안 비싸. 이거 15,900원이고 이거 9,900원 밖에 안 해. 나야말로 이거 두 개 사야 되겠다.
웬만하면 안 사는 권은순이 샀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안 사는데 요거 너무 예쁘. 사실 여기 자주에서는 얘기하고 싶은 게 사실 그릇 쪽에 많아요. 밥그릇, 국그릇은 여기에 거 한 산지 한 20년 넘은 것 같아요. 초창기 때 자주가 자연주의 처음 시작할 때부터 내가 여기를 알았고 그때 밥공기, 국공기를 샀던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이 역사를 알아요. 여기에 완전 스테디셀러이면서 언제나 잘 팔리는 게 이 사각 접시예요.
아.
왜 그러냐면 동그란 것들을 놨을 땐 사이사이 공간이 필요한데 이 사각 그릇들은 딱딱 놨을 때 공간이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딱 나갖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것 때문에 이게 되게 인기 좋은 품목이에요.
딱딱 이가 맞는구나, 그야말로. 그거 중요하다.
내년이나 후년에도 와봐. 요 시리즈는 꼭 있을 거예요. 정말 추천하고 싶은 거는 요거 위에다가 요렇게 반찬을 올리면 어머, 왜 갑자기 우아하고 예뻐지는 거야.
약간 한국적이면서도 되게 우아하지.
한국적이면서도 모던해요. 근데 이게 꽤 가격이 비싸요. 다른 데서 살려면. 근데 요거 15,900원이면 정말 너무 괜찮아요. 요거 큰 거가 29,900원이거든요. 요거 꼭 권하고 싶어요. 저 위에 보면 그릇들 이렇게 놓으면서 요거 위에 접시 이렇게 숟가락 젓가락 놨죠. 저런 식으로 세팅을 해두면 뭐가 좋으냐면 이걸 앞접시로 쓸 수 있어요. 우리 윤영미 아나운서 자기 살림 챙기느라고 안 봐. <laughs> 자기 살림살이 사는 거 챙기느라고.
이게 작네, 지금 이게 지금. 이 카트가 작아.
카트 하나 더 주세요. 이거 보내고 카트 하나만 더 주세요.
<laughs>
연출을 하자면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놔줘요. 좀 긴 거는 요 턱에다가 걸쳐 놓어도 좋아요. 요렇게 갖고 사람들 앞에 요렇게 놔주는 거야. 그러면 숟가락 젓가락을 딱 들면 요게 나의 앞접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세팅하기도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요런 사각 접시들의 활용도. 아, 그리고 이거를 얘기하고 지나가야죠. 먹다 남은 소주를 여기다 넣어. <laughs> 그래갖고 수건 선물 하지 마세요. 동창회 써갖고.
그건 좀 과하다. 나 하루에 한 번.
나는 좀 과해. 어머, 나 이거 살래.
아니, 뭐.
스페인 현지인들이 즐겨 먹는 진짜 올리브오일 꾸르띠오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보이는 버튼을 클릭해보세요.